네, 이번 시간에는 곽장근 교수님 반파는 한반도에 없습니다 라고 하는 주제로 말씀을 나눠볼까 합니다. 곽장근 교수님, 반파는 한반도에 없습니다. 자, 곽장근 교수님께서 전북일보 칼럼을 내셨어요. 새해 벽두부터 전북일보 칼럼에 굉장히 단언하는 그런 칼럼을 냈는데요. 이거에 대해서 한번 반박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전북일보를 보시면 제목이 장수가야와 반파가야예요. 그래서 뭐 장수가 반파다, 뭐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 것이죠. 자, 중국, 일본 문헌에 반파가 모두 등장하고 있다. 일본 문헌에는 기문대사를 지키기 위해 백제와 삼 년 전쟁을 강행했고 신라 변방에 참혹한 피해를 준 가야계 소국으로 나오고 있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뭐가? 반파가. 그래서 반파가 백제와 삼 년 전쟁을 치를 때 봉후를 운영하여 가야봉화는 반파의 아이콘이자 정체성이다. 솔직히 가야봉화가 발견되어야 반파 논의가 가능하다라고 해서 이 봉화가 발견이 되고 있는데 이 봉화가 발견되는 것이 가야봉화다. 첫 번째. 그리고 그 가야봉화는 반파를 이야기하고 있다라고 해서 일본석에 나오는 반파라고 하는 것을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자, 이것이 어떻게 틀린 것인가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렇게 쭉 가서 여러 가지 얘기를 하시다가 이렇게 얘기를 하죠. 단언컨대 반파가야는 문헌의 내용을 고고학 자료로 대부분 충족시켰다라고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요. 단언컨대라고 하는 얘기를 할 정도로 확언을 칼럼에서 하셨는데 과연 그렇습니까? 그게 아니다라고 하는 것을 말씀을 드리고자 합니다. 자, 이천이십일 년에 음, 구월 달의 기사인데요. 장수군에서 이런 기사를 냈습니다. 장수군은 최근 지역 일대에 반파라는 독자 가야 세력이 존재했다는 학설을 그대로 인용하는 것에 대해 보류하겠다라고 밝혔습니다. 장수군 반파 가-, 장수가야설은 이 학설을 인용하는 것을 보류한다. 역사학계 인정받을 때까지 보류를 결정했다. 당분간 장수군의 가야 유적이라고 명명할 계획이다. 이렇게 밝혔습니다. 자, 이렇게 됐죠. 이천이십일 년 구월입니다. 그리고 나서 이천이십일 년 십일월에 남원 가야 유적의 역사적 성격이라고 하는 토론회를 했어요. 십일월 오일에 남원 시립도서관, 어, 사 층 지리산 소극장에서 이렇게 토론했는데 여기 저도 이렇게 참석을 했습니다. 왼쪽에 보시면은, 어, 곽장근 교수님, 이두학 교수님 계시고 오른쪽에 이덕일 교수님과 그리고 제가 이렇게 있는데요. 그래서 남원 가야 유적의 역사적 성격, 남원 가야 유적, 이게 기문이냐 아니냐 이걸 가지고서 어떻게 보면 이제 토론 배틀이 이렇게 붙게 된 거죠. 지금도 영상이 남아 있습니다.
자, 이 부분이 남아있는데요. 이렇게 토론을 하고 여러 가지로 좀 밀리게 되니까라고 할까요? 이천이십이 년 이월 오일에 장영수 당시 군수와 장수 군수와 곽장근 소장님이 같이 나오셔가지고 장수가야의 문제라고 해서 또 이제 시사 토크를 이렇게 하셨더라고요. 자, 이런 부분이 있습니다. 그리고 나서 이제 이 군수는 바뀌었죠. 지금의 장수 군수는 이렇게 바뀌었습니다. 그리고 나서 이천이십일 년 일월 구일에 이런 칼럼을 내셨다라고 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결국에는 뭐냐면은 장수가 반파라고 하는 것을 어떻게든 관철을 시키려는 노력을 열심히 하고 계시다라고 하는 것을 알 수가 있죠. 어, 그러면서 이렇게 얘기를 했어요. 본격적으로 반론을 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중국, 일본 문헌의 반파가 모두 등장한다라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곽장근 교수님의 이야기를 한번 들어보면요. 중국, 일본 문헌의 반파가 모두 등장한다. 일본 문헌에는 기문대사를 지키기 위해서 백제와 삼 년 전쟁을 강행했다. 누가? 반파가 기문대사를 지키기 위해서 이렇게 얘기를 하죠. 그러니까 기문국가 대사라고 하는 것을 기문을 남원에, 그 다음에 대사를 하동에 이렇게 지금 하면서 결국 반파는 같이 등장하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은 반파를 이렇게 밀고 계신데요. 자, 이 반파가 중국 문헌에 나온다라고 하는 건 중국 문헌은 양직공도를 얘기합니다. 그래서 제가 발표를 한 게 있는데 양직공도의 임나일본 부설 악용이라고 했습니다. 양직공도에 보면은 그 백팔십 여자에 보면은 굉장히 대륙백제 이야기도 나오고요. 이 굉장히 우리가 그 볼 때 제대로 좀 확인해야 될 내용들이 굉장히 많은데 방소국에 대한 내용이 나오는데 그 부분을 가지고 임나일본 부설로 악용을 하고 있다는 거죠. 방소국의 위치가 한반도가 될 수 없는 이유에 대해서 뭐 한 이삼십 분 정도 발표한 것이 있습니다. 그리고 제가 아까 말씀드렸던, 어, 재작년 십일월 오일 날인가요? 그때 남원에서 토론을 할 때도 보면 양직공도, 이 양직공도를 뭐냐면 다라가 있다, 뭐 사라가 있다, 반파가 있다, 여기에 이제 뭐 상사문이라고 써 있는데 이게 기문이다, 뭐 이런 식으로 얘기하면서 양직공도를 너무나 악용하고 있기 때문에 그래서 그거에 대해서 여기서 반론을 편 겁니다. 그러니까 이건 보시기 바랍니다. 제가 발표를 또 반복해서 할 수가 없기 때문에 단언컨대라고 이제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중국 문헌이라고 이 양직공도 좀 그만 악용하시기를 바란다라고 하는 거죠. 양직공도의 방소국 구국에 나오는 반파라고 하는 것은 한자는 다릅니다. 근데 이 반파가 전라도 장수라는 근거는 전혀 없습니다. 오히려 이제 이십이 담노를 얘기하죠. 해외에서 경영한 건데요. 이 백제가 경영하던 이십이 담노의 설명 후에 이어서 방소국 구국이 나오기 때문에 그 중에 반파가 있다라고 하는 것은 뭐냐면 백제의 자제 종족이 통치하는 이 담노에 부용하는 구국 중에 하나로서 일본 열도에 위치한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것이 한반도에 뭐 있다, 그것이 또 장수다, 이런 내용은 전혀 없다라고 하는 거예요. 근데 중국 문헌에 없, 있다라고 자꾸 얘기를 하잖아요. 장수라는 근거는 전혀 없다. 한반도 남부라는 근거도 전혀 되지 못한다라고 하는 겁니다. 자, 두 번째. 전북가야라고 해서 이제 봉수망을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그러면 여기에 보면은 요 오른 우측에 보시면 장수가 있죠. 그러니까 장수에도 봉화가 있다. 그리고 옆에 보면은 옆에 어 위쪽으로 가서 서쪽으로 보시면은 서북쪽이죠. 진안이 있습니다. 진안에도 이제 이쪽에도 봉수가야가 있다. 아니, 이런 가, <clears throat> 봉화대가 있다라고 하는 거죠. 그래서 이런 얘기를 합니다. 자, 아직까지 일본 열도를 포함하여 전북 동부 지역 이외에 가야봉화가 발견되지 않았다. 역사 고고학은 문헌 금석문을 고고학 자료에 접목시켜 역사시대를 연구한다. 문헌의 내용이 유적과 유물과 유물로 증명되면 학계의 논의가 시작되고 이를 근거로 결론이 도출되는데 반파가야다 그기에 단언컨대 반파가야는 문헌의 내용을 고고학 자료로 대부분 충족시키고 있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데 반론이 바로 들어갑니다. 아까 말씀드렸죠. 이 봉, 그 봉, 봉수가 있고요. 그리고 왼쪽에 서북쪽에 보면 진안이 있습니다. 진안. 진안이 있어요. 아, 장수가 있고 진안이 있습니다. 그 진안, 진안의 향토사학자들은 어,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최규영 진안 향토사 연구소장은요. 그들이 주장하는 전북 내륙 쪽의 봉수의 존재도 믿기 어렵다. 진안군 지역의 사례만 보더라도 그들이 주장하는 봉수들은 봉수로서의 고고학적 근거는 빈약하다. 또한 그 봉수로들은 지리적으로 장수와 서로 연결도 잘 안 된다. 그 점은 지도상으로도 어렵지 않게 증명된다라고 했습니다. 또한 가야시대에 그처럼 제철지가 있다는 주장도 믿기 어렵다. 그들이 제시하는 제철지의 실제 여부는 진안 지역의 예를 볼 때, 그러니까 지금 장수하고 아주 가깝잖아요, 진안이요. 이 진안 지역의 예를 볼 때 대부분 그 증거를 찾기 어려울 뿐만 아니라 설령 제철지가 있었다 손치더라도 가야시대에 운용되었다는 근거는 전혀 없다라고 하는 겁니다. 또 한 분 이상훈 진안문화원 부원장 마령고 교사께서 이렇게 또 기고를 하셨습니다. 전북 가야론자들은 백칠 개의 봉화가 발굴 작업에 의해 증명되기라도 한 듯이 주장을 하는데 실상은 백칠 개 봉화 중에 발굴 작업은 일부분만 진행, 진행되었다. 그리고 <clears throat> 발굴된 봉화에 대한 역사적 검증도 되지 않은 상황에서 전북 동부 지역에 백칠 개 봉화가 있었고 이를 가야 봉화라고 줄곧 주장을 하고 있는 것이다. 학문적인 올바른 태도가 아니다라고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백칠 개 봉화에 대한 더욱 세밀한 발굴을 토대로 봉화의 여부와 연대 타당성을 검증받아야 할 것이 아닌가라고 하는 것이죠.
더군다나 여기 중요한 부분이죠. 일본서기에 치봉후 저각이라는 부분이 있는데요. 중국 측 기록인 삼국지 권 십오, 위서 십오, 장기전에서 그대로 따온 문장이다. 그러니까 문장이 같다라고 하는 거예요. 삼국지에 보면은 치봉후 저각 이비호라고 하는 부분이 있는데 일본서기에는 어떻게 되어 있습니까? 치봉후 저각 이비 일본이라고 되어 있죠. 같죠? 치봉후 저각 이비가 같죠. 그리고 나라만 바뀝니다. 호에서 오랑캐 호자에서 일본으로 바뀌는 거죠. 그러니까 삼국지를 뺏겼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대로 따왔다. 그래서 치봉후 저각 기록의 중요한 점은 설치 주체보다는 설치의 방향성에 있다. 방향성에 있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일본이라고 한 부분에 있다라고 하는 거죠. 자, 일본에 대비했다. 이 봉수 뭐 이런 걸 설치해가지고 봉화를 설치해서 일본에 대비했다라고 하는 부분이 나와요. 그것이 이제 삼국지에는 어, 오랑캐 호자를 써서 호에 대비했다라고 하는 부분인데 그걸 일본에 대비했다라고 하는 부분으로 바꿔놨다라고 하는 거죠. 그 원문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백십사 년 음력 삼월이에요. 자, 음력 삼월에 반파가 자탄 대사에 성을 쌓아 만해에 연결하였다. 자탄 대사 원래는 일본 열도에 있습니다. 반파가 자탄 대사에 성을 쌓아 만해에 연결했다. 봉후와 저각을 두어 일본에 대비하였다라고 이렇게 나오잖아요. 일본에 대비하기 위해서 봉후와 저각을 두었다라고 하는 부분입니다. 최규영 진안향토사 연구소장님은 위를 보면 봉수와 저각을 두어서 일본에 대비했다고 한다. 그런데도 그들은 일본에 대비했다라는 대목은 의도적으로 외면하고 있다라고 하는 거예요. 이 대목이 들어가면 반파국이 바다를 끼고 있어야 한다라고 하는 거죠. 일본에 대기, 대비하기 위해서 어디 내륙에서 주, 어, 대비를 합니까? 말이 안 되는 거죠. 자, 그래서 이상훈 진안문화원 부원장도 생각해보자. 반파국이 만약 장수라면 그 봉화는 어디에 있어야 할까? 일본에 대비하기 위하여 진안, 장수, 무주, 완주, 임실, 순창에 봉화를 설치했을까? 봉화에만 집착하여 일본에 대비했다는 중요한 점을 애써 무시하고 있다. 봉화에 초점을 둘 것이 아니라 일본에 대비했다라고 하는 부분을 굉장히 중요하다라고 하는 얘기입니다. 지금도 여전히 이 부분에 대한 답변이 없다. 왜 침묵하는 것일까라고 하는 부분이죠. 일본에 대비했다라고 하는 부분에 대해서 제대로 기술하고 주장하고 있지 않죠. 왜냐하면 이것을 전부 다 이 부분이 문제다라고 하잖아요. 그럼 곽장근 교수님은 일본에 대비했다라고 하는 이 부분에 대한 논거를 제시해야 되겠죠. 근데 그것의 제시가 미비하다라고 하는 겁니다. 자, 어디 있습니까? 우리가 잘 모른다고 그냥 넘어가서는 안 되죠. 지금 장수군이 어디 있냐 이거죠. 전라북도 장, 장수군이 일본에 대비한다?
왜요? 일본이 어디 있는데요? 일본이 여기 있어요? 한반도 남부에 있습니까? 그렇지 않죠. 여기서 일본이라고 하는 건 뭐냐면 일본 열도를 얘기하는 거예요. 일본 열도에서 쳐들어오는 것을 대비한다라고 했을 때 그거를 장수군에서 대비한다? 진안군에서 대비한다? 말이 안 되잖아요. 그죠? 반파가 장수군이라면 왜 일본에 대비합니까? 이, 이거에 대해서 답변을 하지 않고 있다, 못하고 있다. 그리고 그 답변이 미비하다라고 하는 겁니다. 자, 그러면 일본서기에 이비 일본이라고 하는 문헌이 두 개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두 개의 사건이 있다라는 거예요. 두 개의 기술이 있다. 아까 말씀드린 대로 오백십사 년에 반파가 왜 대비했다라고 하는 부분이 나오잖아요. 그리고 두 번째는 뭐냐면 신라와 백제의 서열 문제다, 뭐 이런 식으로 이제 얘기를 해놓고 있는데, 자, 이 부분은 오백육십일 년입니다. 자, 보도록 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자, 이비 일본이죠. 자, 이해 다시 뭐 대사를 보내어서 지난번에 조부를 공물을 바쳤다. 난파의 대군에서 여러 번국들의 서열을 매겼다라고 하잖아요. 난파가 어딥니까? 난바, 난파. 우리가 관광도 많이 가는 곳이잖아요. 난파가 어딥니까? 오사카잖아요. 예? 오사카, 오사카. 자, 그 대군에서 여러 번국들, 제후국들의 서열을 매겼다라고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그, 그런 어떤 가운데서 보면은 뭐가 있냐면은 맨 아래쪽에 신라는 아라의 파사산에 성을 쌓고서 일본에 대비했다라고 하는, 여기서 뭐가 나옵니까? 이비 일본이 나오죠. 아라의 파사산에. 그러면은 이 신라가 어딥니까? 일본의 신라가 있어요. 일본의 신라가 있습니다. 일본의 백제가 있죠. 오사카는 완전 백제잖아요. 신라가 이때 있었습니다. 그래서 그리고 거기에 보면 아라도 있어요. 그러니까 이거는 뭐냐면 일본에 있는 열도의 신라가 열도의 아라의 파사산에 성을 쌓고 일본에 대비했다라고 하는 겁니다. 그러면 뭐냐? 자, 자세히 한번 보시죠. 자, 이 자료에서 난파의 대군에서 여러 번국들의 서열을 정한 것에서 난파의 대군이 소재한 사실에서 외국 열도에 소재한 군수의 번국을 말하는 것이다. 그 가운데 외국에서 백제를 번국 삼아 서열을 정한 것은 한반도의 백제가 아니죠. 그 증거로서 뭐가 나옵니까? 난파, 혈문, 혈문관 등의 관사에는 서방의 무례한 짓을 문책하러 보낼 사자가 머물 숙소이다라고 하는 그 서방은 무엇이냐? 서방은 외국 열도 큐슈 지역에 있는 서해도를 말하는 것이다. 식민사학자가 주장하는 하마, 한반도 함안에 알라 일본부를 토착한, 토착한 이른바 일본을 대표하는 통치기관의 취소에 신라가 일본을 대비한 축성은 모순이 아닐 수 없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자, 뭐냐면은 알라라고 하는 것은 그건 일본 열도에 있는 거예요. 예, 그걸 아라라고 또 부르기도 하죠.
자, 그래서 유금열 향토 사학자가 얘기한 것도 결국에는 뭐냐면 외국 열도, 일본 열도에 소재한 군수의 본국을 얘기하고 있다라고 하는 겁니다. 결국 뭐냐면은 신라가 일본에 대비한다는 그 일본에 대비한다는 건 뭐냐? 오사카 난파 부근에 신라다. 문헌도 그렇고 지도도 오사카 지역의 신라를 명확히 보여주고 있다. 그렇다면 똑같은 이비 일본으로 끝나는 반파 부분도 열도에서의 일로 보아야 하는 것이 합리적이고 타당할 것이다 라고 하는 겁니다. 자, 보십시오. 아까 보셨죠? 오사카 부근에 자, 신라가 있잖아요. 그리고 백제가 있고 알라가 있죠. 그 알라 밑에 뭐라고 써요? 난파라고 써 있습니다. 난파, 난파. 아까 뭐 난파의 번국 이렇게 얘기하잖아요. 난파가 있는 곳에서 백제, 알라, 신라가 다 있어요. 그러니까 뭐냐면은 일본 열도에서 일어난 일이라고 하는 겁니다. 신라는 아라의 파사산에 성을 쌓고서 일본에 대비했다. 이비 일본. 이건 이제 일본 서기에 보면은 결국 일본 열도에서 있는 일이다라고 하는 거죠. 그러면 이비 일본이 있었던 반파가 이비 일본, 일본에 대비했다는 건 뭐냐? 그 반파가 열도에 있다는 거죠. 그 반파는 한반도에 있는 게 아니다라고 하는 겁니다. 일본 서기에만 나와 있는 사건인데 그 사건이라고 하는 건 뭐냐면 열도에서 일어난 사건이라고 하는 겁니다. 그걸 추정할 수 있는 거죠. 그래서 뭐 이런 게 있어요. 아까 보셨던 난파라고 하는 부분이 있잖아요. 그러니까 우리가 지금 일본의 외국의 관변학자들이 주장을 하는 것처럼 막 이 <clears throat> 뭐냐면 반파라고 하는 것을 그들이 비정을 해보려니까 비슷한 발음이 없는 거예요. 근데 그걸 그냥 반파는 대, 반파는 대가야다 이런 식으로 비정을 해버린 겁니다. 또는 반파가 봉수다 이런 식으로요. 자, 이렇게 해서 이 비정을 했지만 일본에서 보면은 아까 보셨던 난파라든지 또는 반파의 가능성이 있는 단파라든지 이런 것들이 그 부근에 있단 얘기죠. 그래서 최규성 작가는 이렇게 얘기합니다. 그 전성기에는 대마도 일, 일대뿐만 아니라 단마국, 단파국이 있었던 현재 교토시 인근 효고현 지역도 반파국의 영역에 속했을 가능성이 있다. 그들 국명의 유전자가 사실상 동일하기 때문이다 라고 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반파라고 하는 것을 일말의 가능성을 발음이나 어휘로 보나 이런 걸로 본다면은 음, 단파나 난파에서 찾아야지, 어, 파가 아무것도 없는데, 없는 데서 왜 한반도 남부에서 반파를 대가야라고 하느냐, 반파를 또 장수군에다가 비정을 하느냐, 장수가야라고 얘기를 하느냐. 예, 그렇죠. 일본에 대비한다고 하는데 어떻게 내륙에서 일본에 대비하느냐. 말이 안 되는 거잖아요. 자, 이렇게 문헌하고 <laughs> 유물 유적하고 맞지를 않는데 어떻게 단언컨대라고 하는 얘기를 씁니까? 말이 안 되는 거죠. 자, 일본 문헌이라고 하는 것은 중국 문헌은 양직봉도 안 된다고 그랬잖아요. 일본 문헌이라는 일본서기인데 백제와 전쟁을 강행한 것은 반파라고 나오지 그 반파가 가야라고 나오지 않는다는 거예요. 반파 가야가 아닙니다. 그리고 반파는 대가야가 아니에요.
근거가 전혀 없어요. 한반도 남부라는 근거 전혀 없습니다. 단언컨대 우리 <clears throat> 교수님도 단언컨대라고 얘기를 하셨는데 정말로 단언컨대 반파는 한반도에 없습니다. 없어요. 없는 걸 가지고 비정을 하려고 하니까 그런 거죠. 그리고 일제 관변학자들이 비정한 걸 그대로 지금 비정하려고 하는 거 아닙니까? 이 반파를 그렇게 비정하려는 것은 뭐냐면 남원이 기문국이다, 또는 뭐 대사가 하동이다, 이런 모든 관련된 임나일본부와 관련된 그런 지명들을 전부 다 한반도 남부로 가져오는 과정에서 지금 육 세기에 반파라고 하는 것도 어딘가를 갖다 껴맞추려고 하는 그런 시도, 이제는 없어야 됩니다. 이제는 정말로 이런 시도는 없어야 돼요. 그래서 어, 반파는 한반도에 없다라고 하는 것을 말씀을 이렇게 드립니다. 네, 그래서 이 곽장근 교수님 마지막으로 이렇게 말씀을 드리는데요. 반파를 한반도에 자꾸 배치하려고 하지 마세요. 그거는 역사에 죄를 짓는 것입니다. 예, 이상 마치겠습니다.